원익홀딩스가 뭐 거의 이제 300% 가까운 수익률이 나서 지금 현재 최근 샀던 주식 중에서는 제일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고 거의 한 290% 정도 수익률이 났고, 그 다음에 수익률이 많이 난 게 테크윙, 그 다음에 심텍홀딩스가 한 130%, 140% 정도 수익이 났는데 휴림로봇이 거의 128% 정도 수익이 났더라고요. 그래서 물론 이제 테크윙이나 원익홀딩스 이런 거보다는 비중은 훨씬 작습니다만 어찌됐든 로봇주들 모멘텀을 타고 있어서 충분히 관심을 가져볼 만한 주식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태성, 제가 이제 대부분 종목들이 지금은 이제 수익이 나고 있는데 뭐 약간 마이너스입니다만 태성하고 씨피시스템이 좀 마이너스 뭐 그래도 한 뭐 4%, 5% 요 정도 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씩 계속 모아가고 있는데, 태성은 기술적으로는 굉장히 괜찮은 회사입니다. PCB 자동화 설비를 만들고 있어서 삼성전기라든지 LG이노텍을 거래처로 갖고 있고 2024년 작년에 이제 흑자로 전환이 됐습니다. 그리고 특히 미래 성장 동력은 유리기판하고 복합동판 쪽에 있는데, 유리기판 쪽에서는 TGV가 끝난 다음에 이제 유리구멍에 이제 구멍을 뚫은 이후에 습식 공정 쪽으로 그런 장비들을 만들고 있고, 그 다음에 복합동판 쪽으로는 2차 음극재 쪽에 들어가는데요. 복합동판이 기존보다 구리 사용량이 3분의 1로 줄어들어서 중국 업체들하고 대규모 수출 계약이 논의 중인데, 요게 아마 되면 상당히 주가가 좀 상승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천안에 작년에 이제 유상증자로 해서 돈을 마련한 돈으로 1천억을 갖고 이제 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요게 되면 아무래도 실적이 또 빨리 개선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PCB 쪽으로는 그 테크윙, 그 다음에 세맥스, 고영 테크놀로지 이런 쪽하고 거래를 하고 있고, 애플에 공급하고 있는 폭스콘하고도 계약을 하고 있어서 어찌됐든 굉장히 기대해 볼 만한 회사입니다. 지금 주가가 당분간 좀 못 가고 있는데 조금 한 1, 2년 보고 좀 모아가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씨피시스템 같은 경우도 9월 초부터 이제 12,000원, 1,200원 하던 주식이 3,400원까지 올랐다가 계속 및 조정 및 횡보를 지금 한 달 반째 하고 있습니다. 2,625원 0.76% 떨어졌는데요. 이게 이제